혜진이 손님의 따귀를 날립니다. 혜진은 밤낮 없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남자친구의 뒷바라지를 하고 남자친구는 석사과정만 끝내고 취업만 되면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겠다고 하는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무리해서라도 축하해주고 싶어.
그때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있는 걸 보게 되고
누구야?
무슨 말이야?
누구냐고.
다 봤으면서 뭘 물어봐. 난 이제 명문대 석사 학위자야. 네가 나랑 어울린다고 생각해? 더 이상 너랑 엮이면 내 인생도 뻔하잖아. 하루 몇만 원 버는 걸로 궁상 떨면서 살기 싫어.
그렇게 혜진은 남자친구와 헤어지게 됩니다. 4년 후 혜진은 웨딩드레스 디자이너가 되어 잡지사와 인터뷰를 하게 되고 잡지사에서 인터뷰 중인 신혼부부가 혜진의 샵에 방문하게 되는데
담당자가 준비해드릴 거예요.
뒤늦게 남자가 도착합니다.
신부님은 피팅 준비 중이세요.
신랑은 혜진을 보게 되고 혜진을 부르는데
아직도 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 인생인가 보네.
네가 그런 말을 해?
헤어진 게 아쉽구나? 한번 안아줘?
혜진이 넘어지려 하자 태민이 잡아주는데
아직도 남자만 보면 꼬시려고 드는구나. 나랑 사귈 때도 저녁마다 나갔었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너랑 만나는 남자야 뻔하지. 너 같은 바닥 인생이겠지. 나 같은 남자 찾을 생각하지 말고 네 수준에 맞는 남자 찾아서 살아. 한때 내가 사귀어준 걸 감사해 하면서.
남자는 주변 손님들에게 혜진의 욕을 하고 혜진은 남자의 싸대기를 날립니다.
니깎게 날 때려.
남자가 혜진을 때리려고 하자 태민이 막아서고
내가 네 학비 벌려고 밤낮으로 아르바이트해서 석사된 거잖아. 석사되자마자 날 이용만하고 날 버린 대가야.
손님들은 수근거리고 신부가 나오는데
그 말 진짜야?
다음 편 남자의 충격적인 악행이 공개됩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